안녕하십니까. 일산 백마마을, 강촌마을, 백송마을 아파트 가격 팍팍 올리고 있는 일산 아파트 거래 1등 한성부동산입니다. 오늘은 2주택자 되라는 취지로 지난번에 왜 4단지 제가 투자했었던 37평 예를 들었었는데, 오늘은 작년에 <laughs> 투자했던, 작년도 뭐 멀지도 않아요. 9월입니다. 지난 시간에 얘기했었던 것은 신뢰성을 주기 위해서 제가 투자한 걸 말씀드렸습니다. 5억이었고 전세가 3억 5천이었고 1억 5천 투자해서 5억이었던 아파트 37평에 투자했는데 지금 8억이 되어서, 그러니까 이 아파트 가격이 몇 프로나 올랐다고요? 일산 전역은 16%이지만 백마마을은 60%가 오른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아파트에 더 투자하셨으면, 여러분 아파트가 한 채 있으면 돈을 번 건가요? 아니죠. 투자가 아니죠. 그죠? 그냥 아파트 가격이 오르든 내리든 내가 팔아야만 돈이 되는데 팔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파트 한 채 있으면 본전입니다. 본전. 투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투자하고 싶으시면 한 채를 더 사시는 게 맞는데, 야 8% 취득세 내고 그게 가능하냐? 가능합니다. 제가 이제 두 번째 작년 9월 달에 산 32평 5단지 여기 아파트 사례를 들겠습니다. 5천 정도 투자했다고 했죠. 그죠? 그래서 4억 2천 전세이고 지금 4억 5천에서 그게 얼마가 됐냐면 7억 가까이 됐습니다. 그럼 2억 5천 오른 거죠. 그죠? 투자 수익률은 뭐 굉장하죠. 그죠? 5천 투자해서 전세 끼고 아파트를 산 건데 2억 5천이나 올랐으니까, 어제 말씀드린 거는 5억짜리 37평 아파트가 8억이 돼서 60% 올랐고, 이건 60% 더 올랐네요. 그죠? 어쨌든 아파트 상승률이 60%나 됐습니다. 작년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작년에 60% 올랐다고. 어디가? 백마마을 말하는 거예요. 백마마을하고 강촌마을하고 아파트 가격이 이렇게 급상승하는 요인 중에 하나가 백마역도 있지만, 일산 전역에서 중대형 평수가 83% 가까이 되는 곳은 이 두 마을밖에 없습니다. 백마마을하고 강촌마을. 즉 30평 이상이 83%나 된다는 거예요. 작은 평수가 거의 없다는 얘기죠. 그죠? 딴 데는 많아야 55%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쾌적하고 살기 좋겠습니까? 이 백마마을하고 강촌마을 같은 경우에는. 물론 다른 마을이 살기 불편하거나 뭐 그렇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다만 중대형 평수가 이쪽 백마마을하고 강촌마을에 많다는 거예요. 자, 이제 다시 32평으로 돌아오고, 죄송합니다.
백마마을 이 5단지, 백마역 근처에 있는 5단지 32평에 투자했는데 그게 지금 뭐 7억 가까이 됐다라고 했잖아요. 그죠? 3단지 31평도 7억 가까이 되는 거 보니까 이건 32평이니까 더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수적으로 작년에 오른 가격만 놓고 보자면 이제 7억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60% 이상 올랐죠. 그죠? 문제는 올해입니다. 올해. 올해 60% 이상 오를 것 같아요. 1월달 지금 전국에서 아파트 가격 상승률 1, 2, 3위 다 했죠. 그죠? 독양구, 뭐 서구, 동구 다. 근데 문제는 2월 첫째 주에도 상위에 다 들어있어요. 5위 안에. 심지어는 전국에서 아파트 상승률 5위 안에 일산 동구가 들어있다고요. 이 백마마을도 그 중에 하나겠죠. 작년만큼만 올라도 일산은 16%가 오르는 거고 이 백마마을은 60%가 오르는 겁니다. 여러분 아파트 가격이 60%가 오르는데 투자 안 하실 겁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만약에 한 주택을 갖고 있어서 한 주택을 더 사게 되면 취득세가 8%잖아요. 그죠? 8%를 낸다고 해도 5,600만 원을 그냥 다 꼬라박는 게 아니잖아요. 나중에 다 돌려받잖아요. 그죠? 양도세 할 때 다 공제를 받잖아요. 여러분이 복비도 다 돌려받고 하다못해 등기, 추진 비용까지 다 돌려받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투기가 아니라 투자가 더 맞는 거죠. 한 주택 더 투자를 한다는. 여러분이 1주택이면 어떻게 처분을 할 수 없으니까 투자가 아니라 그냥 본전인 거예요. 본전. 여러분이 정말 투자해서 돈을 남기고 싶다면 한 채 더 투자해서 8% 5,600만 원을 더 내는 한이 있더라도 나중에 그건 다 전액 돌려받으니까 정말 투자 금액인 거죠. 그죠? 다 돌려받는 금액이니까. 언제? 양도세 낼 때 돌려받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투자를 생각하신다면 멀리 상암동이나 뭐 서울 쪽 굳이 안 가도 됩니다. 그냥 백마마을 30평대 이상, 31평, 32평, 37평 다 좋습니다. 투자하시면 수익률에 있어서는 뭐 그 처음 내가 취득세 빼고도, 취득세 8% 빼고도 재산세 이제 몇십만 원씩 내겠죠. 그거 빼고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남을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아침마다 반신욕 할 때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 행복지수가 100점 만점에 탁구 친 날은 뭐 98점 가까이 되고 탁구 못 친 날은 97점 가까이 된다고 했잖아요. 아침에 거의 매일 20년 넘게 지금 반신욕을 하고 있는데 반신욕 할 때마다 행복한 이유가 뭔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하나 더 늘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반신욕 자체가 행복했거나 아 행복하다 하면서 뜨끈뜨끈한 우리 아침을 이제 그렇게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탁구 칠 생각하면 저는 이제 오전에 탁구 치고 <laughs> 밥 먹고 1시 가까이 돼서 이제 출근하니까 여러분 직장 다니면서 저처럼 탁구 치고 탁구 신나게 치고 밥 먹고 1시에 출근한 사람 없잖아요. 그죠? 저는 그게 가능하다는 거. 매일 이제 탁구 치는 거 매일. 안 치면 행복지수가 내려가니까 탁구 칠 생각만 해도 기쁜 거예요. 너무 재밌으니까 깔깔거리고 너무 많이 웃게 되니까. 물론 마스크 잘 끼고 합니다. 그래서 탁구 치러 오는 많은 사람들, 지금 제 나이가 많은데 누가 저랑 그렇게 깔깔거리고 놀아주겠어요. 너무나 감사하고 고마운 일들이죠. 그 사모님들한테, 사장님들한테도 마찬가지지만. 그리고 또 곰곰이 제가 10년 넘게 기부를 했던 기억이 문득문득 떠오르는데 그것도 나를 정말 행복하게 해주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누군가가 내가 자동이체한 그 얼마 안 되는 금액으로 한 달을 잘 살아냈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정말 기분 좋은 일이죠, 그거. 근데 최근에 이제 드는 생각은 아파트 투자를 했잖아요, 그죠? 아파트 투자를 해서 이제 노후 대비 그렇게 막 고민 안 하고 걱정 안 하니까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제가 탁구 치다가 뭐 1시까지 출근한다라고 했잖아요. 그래도 아무 걱정이 없어요. 저한테는 직장이 7군데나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죠? 지금 이 뒤에 지도 보이십니까? 여기가 한성부동산입니다. 제가 맨날 유튜브 찍는. 여기서도 돈을 벌어요. 직장이라는 개념 뭡니까? 직장은 월급, 돈을 벌 수 있는 곳이잖아요. 그죠? 저한테는 무려 7개나 있습니다. 7개. 한성부동산, 몸과 마음 치유하는 채널, 그 다음에 일산 아파트거래 1등 한성부동산, 그리고 3, 4, 5단지 투자 얘네가 이 아파트에 다, 아파트 4개가 다 내 직장인 셈이에요. 왜? 저보다 잘 벌어요. 얘네가. 저보다 정말 잘 벌고, 제가 이 한성부동산에서 수익도 진짜 만만하지 않거든요. 뭐 억대 연봉은 됩니다. 그러니까 얘도 잘 벌지만 얘네가 더 잘 벌어요. 그러니까 정말 괜찮은 직장인 거죠. 그죠? 여러분 직장이 몇 개이십니까? 1주택자라면 내가 다니는 직장하고 여러분 한 직장이 있는 거예요. <laughs> 투잡하시는 거네요. 근데 전세 산다? 이건 큰일인 거죠. 그냥 근로소득만 해야 되니까. 나중에 노후 대비 어떻게 하려고. 진짜 큰일입니다. 지금 선거철이 이제 다가오고요. 선거철이 지나면 아파트 가격이 오를까요? 내릴까요? 오릅니다. 명절이 이제 다음 주잖아요. 그러면 아, 얼마 안 남았네. 3일, 4일밖에 안 남았네. 그러면은 명절이 지나면 아파트 가격이 오를까요? 내릴까요? 추석 때 그랬던 것처럼 오릅니다. 추석 끝나고 엄청 올랐어요. 왜? 명절 때 모여서 아파트 얘기를 합니다. 너 집 빨리 장만해라. 어른들은 다 그런 얘기를 하니까 무리를 해서라도. 지금 뭐 이제 추첨제로 30%는 추첨제로 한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얼마 전에 4일날 발표한 그 정부 공급 대책, 그 진짜 희망 고문에 전 가깝다라고 보는데 왜 그런가 봅시다. 추첨제를 넣었어요. 그죠? 30, 40 세대도 이제 너네 아파트 사지 말고 기다려라, 추첨제. 그럼 여러분 학교 다닐 때 그게 뭐 중학교가 됐던 고등학교가 됐던 여러분이 전교에서 1등한 경험이 있으면 추첨제 기다려도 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이 30명짜리 반에서, 저는 이제 뭐 5, 60명대였는데 한 반이 30명짜리 반에서 10개 반까지 있습니다. 그럼 300명이겠죠. 그죠? 300명 중에서 여러분이 전교 1등한 경험이 있으면 추첨제 기다리라고요. 1등한 적이 없다고요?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여러분 추첨제라는 것은 300대 1에서 추첨제라는 것은 1등부터 몇 등까지 주는 게 아니라 1등만 줘요. 그죠? 나머지 299명은 그냥 나가리입니다. 전문 용어로 나가리라고 하죠. 진짜 인생 나가리 됩니다. 그냥 지금 사세요. 사세요. 그리고 얘네가 뭐 2025년에 뭐 아파트를 장만해 준대요. 30만 호 서울에 40만, 아 80만 호, 83만 호? 참 걱정됩니다. 그리고 또 뭐 서울 같은 경우에 너네 2월 4일 이후에 빌라를 산다? 그럼 너는 입주권이 없으니까 그냥 현금 보상할 테니까 2월 4일 이후에는 빌라도 사지 말아줘. 그죠? 뭐 222곳에 이제 지정해서 지구 지정을 해서 뭐 공공 개발을 하겠다고 합니다. 어디에 개발하는지 몰라요. 그게 신림동인지 봉천동인지 흑석동인지 금호동인지 무슨 동도 얘기를 안 해줘서 그냥 222곳에 개발을 하겠다랍니다. 만약에 네 빌라 사면 너 입주권 없으니까 너는 땡전 한 푼 없으니까 그러면 아파트 빌라 사라는 거 사지 말라는 거죠. 그죠? 그러면 5년 뒤에 입주가 가능한 거예요. 이거 잘 들어보세요. 그 기사를 잘 보세요. 입주가 아니라 이주예요. 이주. 5년 뒤까지 2025년까지 거기에 사는 사람들을 공공개발하기 위해서 사는 사람들을 이주시켜 놓겠다라는 거예요. 그죠?
입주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21년, 22년, 23년, 24년, 25년 가서 이제 이주가 끝난 거예요. 그러면 26년, 27년, 28년 언제 입주할 줄 몰라요. 지금 일산 이 백마마을이 60% 오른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창릉 때문에 다 꼬꾸라질 거라고 폭락할 거라고 다 난리도 아니었죠. 그죠? 근데 계속 치고 올라가죠. 작년에 얼마? 60%나 올랐어요. 올해는 그것보다 더 오를 것 같아요. 진짜 난리야 난리. 언제까지 오르냐 그러면 창릉 입주 때까지 올라요. 2주 때가 아니라 지금 토지 보상 얘기도 안 나왔어요. 7, 8년 뒤에 뭐 83만 원 공급한다는 거하고 맞춰서 이제 그때 입주하겠죠. 자, 그럼 7, 8년 동안 계속 오를 텐데 무주택으로 있으면 7, 8년 뒤에는 진짜 벼락거지 될 수 있어요. 벼락부자 되기 위해서는 한 채 더 사는 거야. 한 채 더. 제가 직장이 7군데 있다고 이제 7곳이나 있다고 했죠. 그죠? 저는 그냥 이 한성부동산 수익이 거의 나지 않더라. 지난주에 저 3번밖에 출근 안 했어요. 이번 주에는 3.5, 제가 탁구치고 1시에 출근하잖아요. 그것도 거의 매일. 그런데 3.5는 뭐냐? 한 3시에 출근했다는 거예요. 하루를. 그냥 놀다가. 요즘 영화를 많이 보는 편입니다. 왓챠나 넷플릭스에서 뭐 공짜로 볼 수 있는 영화가 너무 많으니까. 영화 보는 재미도 쏠쏠하더라고요. 또 요즘은 인간극장에 빠져서 뭐 내 쌍둥이, <laughs> 다둥이 뭐 이런 얘기를 보고 있는데 너무 재밌어요. 아, 그래서 우리 집에 저렇게 많은 애들이 있으면 조카들이 빨리빨리 애들을 빨리 많이 낳아서 손주들이 좀 우리 집에 막 복잡복잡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고 하루 종일이라도 봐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애기들은, 조카는 특히 더. 할아버지인 게 들통이 나버렸네요. 애들 손주 생각하면 뭐 너무 기분 좋죠. 조카들한테 고맙기도 하고 얼굴 한번 보여줄 때마다 용돈 팍팍 주고 싶습니다. 애기들한테는 주고 있습니다. 용돈 줄 수 있는 나이가 되기 위해서 자본시장에 투자한 거죠. 지금 자산 인플레이션이 지금 끝도 없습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아파트에 투자를 해서 설사 한 채가 있더라도 한 채로는 내가 그걸 팔아야만 돈이 되니까 팔 수 없으니까 진정한 투자는 한 채를 더 투자하는 겁니다. 아셨죠? 투자하십시오. 여러분 벼락부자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설 명절 잘 보내십시오.